자, 353번. 자, 이 형태. 3의 어떤 제곱에다 3의 어떤 제곱을 나눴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이 지수에다가 이 지수를 빼는 형태겠지. 그러면 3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3의 얘는 마이너스 4제곱이죠. 맞죠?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요 형태랑 요 형태가 같은 거잖아. 자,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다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7은 0인데, 자, 알파 더하기 베타, 여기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마일이고요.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7이겠지? 자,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알파 베타라 해주면 되는 거 맞아요? 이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얘는 1에다가 14를 더해줘서 15라는 값을 알 수 있겠네요.